자, 이번에는 가장 많은 코스어분들이 아름다운 피씨다, 너무 예쁘다라고 꼽았던 블랙스완 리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딱 보기에도 외관이 굉장히 예쁜데 디자인을 하실 때 어떤 부분에 좀 중점적으로 힘을 주셨나요?
아, 제가 요거를 한번 돌발 질문 한번 들어볼게요. 이게 어디 봐서 이뻐 보입니까?
제가 보기에는 일단 옆에서 보는 네. 살짝 뚫려 있거든요. 지금 보이시나요? 살짝 뚫려 있는 요 디자인도 사실은 흔하지 않은데 요 옆으로 이제 약간 날개가 나오듯이 날개가 나오듯이 감싸고 있는 그 디자인이 되게 특이하고 예뻐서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디자인을 만들기 위해서는 저희가 한 일 년 전부터 기획만 했는데 사실 계기가 없었어요.
어...
어떤 전시회에 보여드리기 위해서 뭘 만들어야 되는데, 아, 이때 아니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저희 회사에 디자이너가 세 명 있거든요.
네.
디자이너가 전부 다 아니라고 했어요.
어. <laughs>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안 이쁘다, 개고생이다, 하지 말라고 막 말리고 별로 안 이쁘다, 다른 거 해라.
네.
개인 욕심이 많이 들어가 있는 제가 하고 싶은 거.
많이 들어가서 지금 삼 초가 지났어요. <laughs> 이 나중에 이거 꼭 몇 초 나왔는지. 자, 그러면은 이 피씨 씨피유가 어떤 씨피유가 사용이 됐는지 여쭤봐야 될 것 같거든요.
인텔 아이 나인 만 삼천구백 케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알티엑스 사공구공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 친구는 이제 메인보드와 파워가 어떤 어떤 제품이 사용됐을까요?
파워 같은 경우에는 에이수스 토르 천이백 와트 파워가 장착이 되어 있고, 메인보드는 에이수스 막시무스 히어로라는 메인보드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어,
램은 현재 삼십이 기가로 해서 이게 신상품으로 저희 사이트에 등록이 될 예정인데,
어, 아직은 등록이 되지 않은 등록 예정인 피씨구나.
이게 그 장점이 뭐냐면 하이브리드 형, 형태의 피씨라서 씨피유는 일체형 수냉 쿨러가 냉각을 하고, 그래픽카드는 커스텀 수냉 방식으로 해서 냉각이 되는 방식으로 냉각 체제가 두 군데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어, 어,
이게 케이스가 특이하게 오른쪽과 왼쪽 two chamber 방식으로 구조로 되어 있어 가지고 요쪽에는, 예, 요쪽에는 일체형 수냉 쿨러가 냉각을 담당하고 반대편에는 수냉 쿨러가 냉각을 담당을 하고 있는데, 그 증거가 요겁니다.
어, 아, 분리가 되어 있군요. 어, 요렇게 지금 돌아가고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럼 이 피씨 가격이 얼마인지 대단히 궁금해지거든요.
어, 이거는 생각보다 그렇게 비싸지는 않을 건데 금액대가 한 팔백만 원대?
팔백만 원대.
비싸긴 하죠. 근데 전부 저거보다는 싸요.
그쵸, 그쵸. 아까 익스트림 리뷰를 먼저 보고 오셨다면 아시겠지만 익스트림보다는 저렴한 팔백만 원대다. 요거는 그러면 혹시 어떤 분들한테 좀 추천을 드리고 싶으신가요?
약간 too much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어, 나는 풀 소유, too much, 엘이디 이런 거 포기 못한다.
코스프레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보통 자기 개성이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코스어분들이 대단히 많이 꼽아주셨어요. 예쁜 피씨다.
그렇죠. 약간 그런 개성적인 거를 좀 생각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저희하고 코드가 맞아요.
어. 남들과는 다른 거, 남들과는 좀 더 스페셜한 거, 그런 피씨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꼭 추천해 드리신다고 합니다.
차별성은 분명하게 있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그러면 블랙스완 피씨 리뷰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